바닷가에서의 냉온요법은요, 일반 목욕탕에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 자체의 어떤 접지 효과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냉온욕이 말초순환장애, 말초 혈액순환장애 같은 데 효과가 좋은 걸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여름에도 손발이 차고 또 잘 때 양말을 신어야만 되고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냉증 이런 것도 같이 동반돼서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바닷물에 들어갔다가 또 모래로 나왔다가 이걸 반복하면서 자연스러운 냉온욕이 되는 거죠. 이 해변의 냉온욕에서 가장 또 효과를 볼 수 있는 질환이 피부질환입니다. 피부질환 잘 낫지 않는데요. 아토피라든지 건선이라든지 습진이라든지. 근데 이제 사실은 염증, 주로 염증이긴 하지만은 피부질환이 약을 써가지고 염증이 가라앉아서 마치 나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꾸 재발되고 하는 이유는 모세혈관이 더 중요한데 그 모세혈관의 기능이 회복이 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모공, 항공 이런 계압작용도 또 회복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혈관과 신경계 이러한 모든 부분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질환이 잘 안 낫는 거예요. 단순히 이제 염증을 없어졌다고 좋아졌다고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혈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냉온욕을 하면은 이제 냉탕에 들어가면은 모세혈관이 수축하고 온탕에 들어가면 모세혈관이 늘어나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그런 부분에서 이제 특히 이제 바닷가에서 바닷물에 들어갔다가 모래사장 나왔다가 이렇게 냉온욕을 반복하는 거죠. 그런 걸로 인해서 모세혈관의 기능이 회복되고 또 이 바닷물 자체가 이제 염분이 가지고 있는 이제 살균 효과 이런 것 때문에도 이제 피부에 좋고요. 그래서 이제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들 시간을 내서 이 바닷가에서 냉온욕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로도 걸으시고 앞으로도 걸으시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몸의 전면의 근육과 후면의 근육이 밸런스를 또 몸의 평형 기능도 좋아질 수 있고요.